지난 3일 김포함상공원에서 열린 2024 김포 해병대 문화축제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다. 김포시와 해병대 제2사단이 공동 주관한 이번 행사는 해병대 문화를 시민과 함께 체험하며 군과 시민 간 소통을 증진하는 취지로 마련됐다. 축제에는 해병대 장갑차와 자주포 등의 군사 장비가 전시되어 시민들이 직접 탑승을 체험했으며 군복 착용, 군번줄 만들기, 페이스 페인팅 등 다양한 체험 부스가 운영됐다. 현장에는 인생 네컷과 캐리커처 부스도 마련되어 참가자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선사했다. 이날 오전에는 김포 평화누리길 걷기 행사가 함께 열려 약 400명이 김포 주요 명소를 둘러보며 가을을 만끽했다. 이날 오후에는 군악대와 의장대의 합동 공연과 청룡부대 출정식이 진행돼 웅장한 분위기를 더했다. 김병수 김포시장은 환영사에서 이번 축제가 해병대와 시민들 간 친밀감을 높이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다.